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우리의 믿음이 결국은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친히 가르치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셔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야고보서입니다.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 사도에 대해서는 특별히 두 가지가 자주 언급이 되어집니다. 먼저 그는 기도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무릎을 꿇고 머리를 이마에 대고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하였던지 이마가 툭 튀어나와서 이상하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그는 기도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 가장 먼저 순교한 사도로 전승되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십자가형을 받았을 때에 말하기를 죄인인 내가 어찌 예수님과 똑같은 방법으로 죽으리요 하고 하면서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는 믿음에 굳게 선 사도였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행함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할 만큼 이 행함에 대해서 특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배고픈 사람에게 너가 배를 불리라고 말을 하면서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거나 추위에 벌벌 떠는 사람한테 내 몸을 따뜻하게 하라고 하면서 필요한 의복을 주지 아니한다면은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믿음은 있으나 행함이 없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믿음은 없으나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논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즉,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에 처한 사람한테 그 사람을 보고 측은한 마음이 생기고 정말 불쌍한 마음이 생겨서 그 사람에게 정말 사랑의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과, 한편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특별히 사랑하거나 측은지심은 없었지만은 어떤 연유든 간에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 돈으로 먹을 것을 사서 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는 행위를 가지고 과연 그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유익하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과 진정 그 마음속에 그러한 사랑의 마음은 싹트지 않았지만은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 물질적인 어떤 희생을 치르는 것, 과연 어떤 게 더 유익할까요? 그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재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희생을 하거나 행함을 할 때에는 그 속에는 불완전할지 모르지만은 우리의 마음도 함께 따라간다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즉 행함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살펴봐야 될 것은 믿음과 행함에 대한 순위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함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택함을 입어야 하나님의 은혜 장중에 들어갈 수가 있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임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이면 틀림없습니다. 해서 우리의 행함이 구원의 조건이 되거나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 행함은 믿음의 결과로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은 이 행함을 통해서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한다면은 그 사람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려고 노력하고 그 사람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바로 서 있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의 뜻을 행함에 주저함이 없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행함은 믿음의 결과로서 나타난다라는 거죠. 결국 믿음과 행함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내적인 부분이라면은 외적인 결과는 행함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과 오늘 야고보서가 얘기하는, 야고보가 얘기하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것이라는 것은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나게 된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서는 두 가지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에 대한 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따른 사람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축복을 내려주시는데 그의 나이 백 세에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겁니다. 백 세의 아들을 얻었으니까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아들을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리아 산에 가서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브라함의 머리는 하얗게 변했을 겁니다. 차라리 자기 목숨을 내놓으라고 했더라면 그것이 훨씬 쉬웠을 겁니다. 정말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하나님의 명을 쫓아 모리아산으로 그를 데리고 가서 제물로 바치고자 합니다. 그의 그런 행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크게 칭찬하시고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러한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되고 그 믿음을 하나님은 칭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 예를 오늘 들어주고 있습니다. 기생 라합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하여 이제 요단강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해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두 정탐꾼을 그곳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정탐꾼이 이제 적에게 발각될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때 이 기생 라합이 이 두 정탐꾼을 지붕에 숨겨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라합의 이러한 행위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그것이 발각되었을 때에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한 모든 일가족이 멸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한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러한 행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믿음에 섰기 때문에 그의 이러한 믿음에 근거한 이러한 행위가 그를 구원하게 되고 결국 가장 중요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비록 그는 기생에 불과한 사람이었지만은 다윗의 증조모이신 보아스의 어머니가 되어는 그러한 귀한 반열에 들어서게 됩니다. 결국 라합이 했던 것도 믿음에 근거한 행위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의 믿음은 결국 행위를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결국 이 세상에 나타나는 것은 행함을 통해서입니다. 요한 일서에 말하기를 우리가 사랑하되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십이월 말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랑의 힘으로 오신 예수님, 그 사랑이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이 땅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전하되 말과 혀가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주님의 그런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거며, 이 춥고 척박하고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따뜻함이 전해지고 주님의 사랑이 온 세상을 뒤덮는 그런 세상이 되기 위해서 힘써 노력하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심을 듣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행함을 통하여 드러나야 하며 우리의 믿음이 세상 속에 널리 퍼지기 위해서는 행함을 통하여 그 믿음이 전달된다는 것을 또한 알게 됩니다. 주여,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셨고 말과 혀로만 사랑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하셨는데, 이제 사랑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본받아 이 세상 속에 사랑을 증거하며 행함으로 그 사생, 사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